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라리움을 만들 겁니다. 사실 만든 게 하나 있습니다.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일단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려 보려고요. 재료들을 모아놔 봤고요. 하나하나 이제 재료 소개랑 구매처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구매했고요. 아크릴 원형 케이스 뚜껑 포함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이거 한글로 된 그게 없어졌는데 뚜껑도 달려있고 2,900원이에요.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이 달린 테라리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숯입니다. 숯. 숯인데 야자숯이에요. 그냥 야자숯이라고 검색해도 나오고요. 야자 활성탄 그렇게 검색해도 나옵니다. 저는 쿠팡에서 그냥 샀는데 앞으로 종종 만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1kg짜리 큰 거 샀습니다. 제가 산 건 다 큰 거 기준으로. 그리고 이거는 흙인데 제가 예전에 이끼를 가지고 수태볼 같은 걸 만든 적이 있어요. 근데 이끼가 흙에 그냥 올려놓으면 얘가 자리를 잘 못 잡더라고요. 뿌리를 못 내립니다. 그래서 그 시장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니까 무슨 생명토라는 그 흙을 써야 된대요. 그래서 전 처음에 무슨 그 아주머니가 지어낸 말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냥 이거 약 파는 건가? 이런 <laughs> 의심이 들었어요. 근데 이런 흙이 진짜 있더라고요. 생명토. 약간 이거는 진흙입니다. 진흙같이 이렇게 찰흙처럼 생긴 흙이거든요. 제가 한번 써가지고 지금 위에가 뱄는데 그런 흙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얘를 먼저 깔고 그 위에 이끼를 올려야지 뿌리를 잘 내리게 도와주는 그런 흙인 것 같습니다. 얘도 1kg짜리 두 팩 그냥 세트로 있어가지고 두 세트로 샀습니다. 1kg 두 개에 10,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에 5,000원 정도 되겠죠? 가격이 조금 있어요. 일반 흙에 비해서는. 야자숯도 1kg에 9,900원이었어요. 근데 진짜 많이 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충 계산해보면 이걸 이제 숯을 퍼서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300원 정도 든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흙은 한 500원 정도. 그리고 얘가 약간 주연이죠, 주연. 비단이끼입니다. 얘도 그냥 인터넷으로 샀습니다. 이게 아마 한 작은 소자 팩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에 3,900원. 근데 이 정도면은 한 이런 작은 테라리움을 만든다고 했을 때 한 5개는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 한 800원 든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좀 뺐는데 이거는 후마타 고사리입니다. 이것도 뭐 팔더라고요. 여러 개 이렇게 뭐라 해야 돼? 작게 분리돼 있는 걸 팔아가지고 구매를 따로 했고요. 근데 분리됐다기보다는 그냥 완전 다 조각조각 잘라서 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작은 조각 5개다 이렇게 해가지고 팔더라고요. 어쨌든 1,500원이었던 것 같아요. 1,500원에 3쪽 정도? 그러니까 하나에 500원인 거죠. 이렇게 작은 거 하나 넣으면은 500원인 겁니다. 살짝 비싼 느낌인데 어쨌든. 이거는 산 건 아니고요. 원래 가지고 있던 건데 제주 애기모람이거든요. 얘도 테라리움에 굉장히 많이 씁니다. 모양이 너무 예쁘잖아요. 작은 아이비 같기도 하고. 얘는 가격이 딱히 뭐 그냥 이렇게 한 줄기 했을 때 1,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뭐 비싼 애는 아니라서 요즘에 많이 있더라고요. 당근에도 있고. 그래서 얘는 가격에 딱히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돌멩이, 장식용 돌멩이죠. 돌멩이 그냥 이런 거 아니어도 되고요. 길가에서 주워서 써도 됩니다. 이것도 주워온 거예요. 도구는 이거 2개면 됩니다. 일회용 숟가락, 핀셋. 이 작은 데 넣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손가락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작아서. 그래서 일일이 다 핀셋으로 이렇게 조정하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핀셋이 있어야 한다. 숟가락은 없어도 됩니다. 숟가락은 이거 넣으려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손으로 넣어도 되고, 핀셋은 근데 꼭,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재료 소개 다 했고요. 만들러 가기 전에 넣는 이제 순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도 그냥 인터넷에서 봤는데 처음에 숯을 넣어줍니다. 맨 바닥에 숯을 깔고, 숯의 역할은 세균 번식이 안 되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화산석이나 마사토 같이 배수되는 층을 깔아줍니다. 두 번째 층인 거죠. 물이 고이면 썩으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흙입니다. 진흙 같은 흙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생명토가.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흙을 깔고, 여기 지금 습기가 차서 잘 안 보이는데 흙을 깔고 그 위에 뭐 돌멩이 같은 거 놓고 이끼 놓고, 뭐 이끼 위에 돌멩이 이렇게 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고사리 쑥 집어넣어서 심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애기모람은 흙보다는 수태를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태 위에다가 그냥 같이 엉켜있는 수태랑 조금 같이 올렸습니다. 위에다가. 흙 위에 올린 거예요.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걸 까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정돼 있는 테이프 뜯어주고요. 통 넣겠습니다. 바닥 깔릴 정도? 세 숟갈이면 되는 것 같아요. 요리하는 것 같다. 세 큰술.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예, 끝났어. 벌써. 진짜 많이 쓰겠는데? 많이 만들 수 있겠다, 이거. 그 다음에 마사토. 화각 이슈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보여드릴게요. 대충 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그 생명토 넣어줍니다. 이거는 친구가 부탁한 거거든요. 그래서 모양을 친구가 정해줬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줘 라고. 자기가 사겠다면서. 그래서 약간 좀 웃긴 모양이 될 거예요. <laughs> 근데 그거는 그 친구 취향인 거고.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고사리가 안 들어갑니다. 아까 그거는 고사리가 있었는데 근데 그것도 팔 <laughs> 저 친구가 산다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다들 좋아하더라고. 산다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게 약간 웃기게 돼 있어요. 약간 똥 같기도 하고. 이거 만지면 이제 핸드폰을 못 만집니다. 손이 난리가 나거든요. 이 아크릴이 반사되네. 어쩔 수 없지. 아, 잘못했다. 이게 그래서 이 찍다가 까먹었네. 젠장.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서 깔아야 됩니다. 화각 이슈. 하지만 난 SE가 너무 좋은걸? 진짜 똥 같아. 별로. <laughs> 살짝 봐도 똥 같죠? 근데 촉감도 똥 같아. 그런 게 싫으시면 그냥 흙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난 진짜 흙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 보여주려면 손 씻어야 될 것 같아. 죄송합니다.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또 안 보여줄 수는 없잖아, 그치? 그냥 꼼꼼하게 이렇게 메꿔주면 됩니다. 바닥에 안 보이게. 똥이 벽에 안 묻, 똥, <laughs> 흙이 벽에 안 묻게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거 왠지 근데 생명토 이렇게 안 쓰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막 물에 좀 이렇게 묻혀야 되나? 뭐 훈수 겁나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제? 올렸다가. 훈수 감사합니다. 내가 모르는 거는 당해야지. 훈수 배워야지. 이렇게 됐습니다. 바닥이 안 보이죠? 이렇게 층이 3개가 됐습니다. 나중에 엄청 큰 막 테라리움이나 비바리움이나 이런 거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목표는 사실 그겁니다. 제가 또 그런 거 잘 만드는, 이미 열심히 팔고 있는 형을 또 알고 있거든요. 그 형한테 help를 좀 쳐가지고 내가 배워오든지 해야겠어. 근데 오늘은 쉬는 날 아니고요. 지금 밤 10시가 넘었습니다. 퇴근하고 하는 건 좀 빡센 것 같아요. 빡세다 빡세. 진짜 오늘 지금 목소리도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컨디션이 썩 좋진 않습니다. 너무 졸리거든요. 아니, 졸리지 않고 피곤합니다. 그냥. 됐어요. 움직이지도 않아 이제. 손을 한번 닦아야겠어. 진짜 진흙 같죠? 반짝반짝, 흙이 반짝반짝합니다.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제 이끼를 넣어줄 차례입니다. 약간 동그랗게 솟은 모양으로 해야 돼가지고 보이시나요? 산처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다 이끼를 올려줄 겁니다. 됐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지금 굉장히 불편하게 작업하고 있거든요. 이 카메라가 지금 내 눈앞에 있어가지고 내가 제대로 볼 수가 없네. 이렇게 자리에 올려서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산처럼 됐죠? 이렇게 뿌리가 숯을 감싸면서 자라거든요. 얘는. 숯을 깔고요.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그다음에 모라미를 넣어주면 됩니다.
됐어, 됐어. 웃긴 모양인데 귀엽긴 하네. 약간 화산 같아. <laughs> 잘 키우시길. 정리를 하면 됩니다. 바로는 안 줄 거고요. 소리 봐, 사이다 같아. 좋은데 한 일주일 정도 가지고 있다가 자리를 잡았다 싶으면 보내주려고 합니다. 요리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요리도 이렇게 플레이팅하고 이렇게 뭐 닦잖아요? 행커칩 같은 걸로. 자, 이제 정리해서 예쁘게 보여드릴게요. 정리 끝. 마리모 닮았죠? <laughs> 마리모 닮은 테라리움 완성. 이건 저번에 만든 겁니다. 돌멩이도 빼달라고 했어요, 이 친구는. <laughs> 덜어냄의 미학을 아는 친구야.